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썬나입니다. 오늘은 리뷰가 좀 많이 늦어졌는데요. 인코코 네일 폴리쉬. 요거 아시는 분들 계시나요? 요즘 홈플러스 가니까 맨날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티커를 요즘 파는데 좋다고 해요. 이게 되게 밀착도 잘 되고 편하고. 자, 여기 써있는 거 보이시나요? No more drying time. 말리는 시간이 없고 필요 없고 이 주 동안 지속이 되는 그런 네일이라고 해요. 아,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인코코 네일 폴리쉬 어플리케 아무튼 이렇게 쭉 써있고요. 저는 Out of the Blue 하고 요트 파티. 가격이 컬러마다 다르고 아트마다 다르기 때문에 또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유효 기간도 나와 있어요. 오래되면 또 굳을 수 있으니까 개봉 후 즉시 사용을 하라고 하고요. 밀봉 테이프 사용 시 일주일 이내에 사용을 하라고 하네요. 투명 보호 필름을 제거하고 분리하고 손에 붙이고 남은 부분을 버퍼로 제거를 해라 라고 돼 있네요. 아, 그리고 여기 이것도 있네요. 사용 연령 십오 세 이상. 아마 십오 세가 아닌 분들이 쓰려고 해도 가격도 비싸고 네일 크기가 안 맞을 거예요. 아무튼 어, 그때 시연해 주시는 분 하는 걸 봤는데 그걸 보고 거의 한 달이 지났기 때문에 다 잊어버렸어요. 그때 보여주셨는데. 요것만 하면 또 안 예쁘다고 해서 하나를 더 사왔는데 이게 그건가 보다. 밀봉할 때 쓰는 거. 이게 다 안 쓰잖아요. 한 번 쓰고 좀 오래 보관을 해야 된다 싶으면은 여기를 잘라서 쓴 다음에 다시 요렇게 해서 요걸로 요렇게 접어서 그 뭐지? 눌러주시면, 다리미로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 같아요. 그때 설명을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이게, 이게 그건가 보다. 아무튼 요건 넣어두고 나머지 하나도 뜯어볼게요. 지속력은 일단 대충 보긴 봤어요. 왜냐하면 엄마 손에 시연을 받았기 때문에 얼마나 오래가나 확인을 해봤거든요. 생각보다 오래 갔어요. 그게. 확실히 얘가 블루가 싸고 요 아트가 비쌌거든요. 얘가. 근데 얘는 어, 이렇게 설명서도 들어있고 마찬가지로 요 호일이 들어있고 이것도 들어있네. 너무하네. 이렇게 컬러만 사는 사람들은 애초에 이렇게 같이 사라고 추천을 받기 때문에 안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안 들어있네요. <laughs> 자, 아무튼 여름이 다가기 전에 빨리 리뷰를 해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거의 장점. 지금 두 장이 들어있어요. 같은 요렇게 두 장이 들어있어요. 이거를 한 손톱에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끝이 아니고, 자, 보시면 눈치채셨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무늬가 있고 여기도 있죠. 요렇게 한번 하고 남은 부분을 반대쪽 손에 요렇게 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양손용이에요. 총 여덟 개잖아요? 여덟 개가 두 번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괜찮죠? 근데 이거를 또 얘만 붙일 게 아니라 이것도 중간에 섞어서 붙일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좋다는 거. 일단 이게 투명인지 뭔지 모르겠네? 화이트겠죠? 그래도 줄무늬가 있는. 어, 아무튼 자, 일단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했는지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지만, 그리고 아마 제 기억엔 낱개로 파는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포인트 네일로. 자, 보시면 이렇게 하나씩 뜯기 편하게 사이사이에 칼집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꺼내니까 그 매니큐어 냄새가 나요. 말린 냄, 말릴 때 나는 그 냄새. 그리고 이게 패디에 해도 될 정도의 크기예요. 보시면. 그쵸? 일단 이렇게 대볼게요. 사이즈가. 요게 제 손에 맞네요, 저는. 자, 일단 저는 요 엄지만 보여드릴게요. 먼저 클리어 커버를 벗기세, 벗기세요. 떼세요. 그 다음에 이거 뭐 가로로 어떻게 붙이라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일단 해보면 알겠죠? 일단 투명을 벗겼어요. 투명을 벗기고, 아, 아 생각났다 생각났다. 투명을 벗기고 실버, 어 됐다 됐다. 실버탭. 컬러가 화이트 컬러네요, 지금 보니까. 자, 요거를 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붙이라 그랬어, 진짜. 요렇게 붙이세요. 요렇게 붙였으면 이 상태로 잘 맞춰줍니다. 이렇게 잘 맞춰서 이렇게 잘 붙여줍니다. 아, 이거 내 손에 좀 크다. 자, 그리고 이렇게 붙이셨으면 집에 있는, 아, 이게 사이즈 안 맞는 걸로 했더니 여기 삐져나온다. 아무튼 하셨으면 전 들어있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꾹꾹꾹 테두리를 눌러서 이렇게 떼줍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래요. 그리고 이제 삐져나온 부분은 살짝 갈아서 정리를 해주면 된다고 하네요. 저는 여기 많이 삐져나와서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들 사이즈 잘 맞는 걸로 하세요. 저처럼 이렇게 하면 아까우니까. 짠! 일단 붙였네요, 다. 어, 붙여봤는데 일단 어려운 건 없어요. 제가 지금 버벅거려서 그렇지 헷갈려서. 자, 반대쪽 엄지도 해볼게요. 자, 반대쪽 엄지. 요거의 장점이 이제 여기서 보이는데요. 일단 마찬가지로 붙여줄게요. 요렇게. 그리고 잘 보시면 점선 보이시나요? 요렇게 하면 떨어져요. 뚝. 요렇게. 그래서 이쪽으로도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 요렇게. 근데 저는 이게 분명히 아까 컸으니까 살짝 잘라줄게요. 엄지의 위치를 잡고, 자, 중간만 잘 잡으면 나머지는 그냥 붙이면 되니까 중심을 잘 잡고 윗부분을 붙인 다음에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다 붙이셨으면 마찬가지로 아래쪽으로 일단 이렇게 살짝살짝 눌러주신 다음에 짠! 요렇게 떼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하면 한 스티커로 두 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예쁘죠? 예쁜데 이제 얘만 쭉 붙이면은 오히려 안 예쁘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랑 자, 요거랑 컬러를 맞춰서 사왔어요. 그래서 요렇게 번갈아 가면서 좀 중간에 요렇게 컬러로 포인트를 좀 주면 예쁘겠죠? 그래서 리뷰를 하려고 일단 요거를 사봤어요. 맨날 궁금하더라고요. 홈플러스 가니까 맨날 팔고 있길래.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티커 종류를 잘 안 사거든요. 차라리 팁을 사서 붙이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보관을 할 때는 여기 같이 들어있던 동봉돼 있던 요거로 눌러주시면 된다고 하는데 귀찮기 때문에 저는 그때 시연해 주시던 분이 테이프로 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테이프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공기에 노출되면 네일 폴리쉬가 마릅니다. 아, 그리고 이게 일반 리무버를 사용하면 지워진대요, 진짜. 그럼 개봉 후 바로 쓰라고 써있죠. 두 번 정도 입구를 접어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테이프로 밀봉을 하래요. 아니, 애초에 두 번을 접을 수가 있나? 자, 아무튼 한번 해볼게요. 안 접힌다. 접히지도 않는다. 어허. 일단 테이프가 더 좋은 것 같으니까 그냥 테이프로 붙일게요. 자, 일단 이렇게 이렇게 밀봉을 해줍니다. 자, 리뷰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폴리쉬랑 비슷하다고 해서 일단 해봤는데 폴리쉬 느낌보단 약간 스티커 느낌이 좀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못해서 그럴 수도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이 나는데 밀착은 굉장히 잘 돼요. 네일에 밀착이 굉장히 잘 되고 아세톤으로 지워도 지워진대요. 이게 녹아서. 진짜 폴리쉬죠, 폴리쉬. 그리고 정말 그 제가 한 거랑 느낌이 굉장히 비슷해요. 냄새도 그렇고 제가 평소에 만드는 요 키트 있죠? 이거랑 정말 비슷해요. 저는 이거 두 세트를 만들어 놓고 양손용을 딱 아트를 하잖아요. 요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거의 다른 점이 없고 다, 이, 이거랑 이거의 차이는 이건 자, 직접 만들어야 되고 이거는 나와 있다는 거랑 얘는 밀봉을 해놨고 얘는 밀봉을 안 해놨기 때문에 금방 써야 된다. 오래되면 너무 바짝 마르고 얘는 같은 거죠. 오래되면 마르기 때문에 밀봉을 하세요 라고 써있는 거예요. 요것도 밀봉해놓으면 그럼 오래 간다는 뜻이겠죠? 어, 그렇네요. 뭐 제가 써보니까. 그리고 요 끝부분이 항상 스티커의 단점은 요 끝부분이 약간 지저분하게 된다는 거. 근데 여기다 top coat를 바르면 좋긴 한데 top coat를 바르면 스티커를 한 의미가 없어져요. 사실 마르는 게 귀찮아서 스티커를 붙였는데 top coat를 바르면 또 마르는 시간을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런 건 좀 그렇네요. 그런 면에서는 젤이 편하긴 해요. 자, 아무튼 여러분, 저는 이거를 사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만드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귀찮아도 요 키트 만들어 놓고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뭐 어디 놀러 간다 그럼 귀찮아도 요 키트를 대량 생산을 해서 여러 개를 만든 다음에 하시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갖고 가시면 되겠죠? 아니면 이렇게 만들어서 얘처럼 테이프를 여기다 붙여서 띈 다음에 여기다 다 붙여요. 무슨 판에다가. 그리고 그 판을 밀봉을 하면 되겠죠. 그것도 괜찮은 생각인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제 리뷰는 그렇습니다. 거의 막 칠천 원, 팔천 원 이래요. 그렇게 비싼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그렇게 싼 것도 아니고 뭐 그런 느낌이네요. 어쩌다 한번 사서 해볼 만하긴 한데 되게 지금까지 써본 스티커 중에는 얘가 제일 괜찮았어요. 스티커들 붙이고 나면 막 이상하고 촌스럽고 막 다 뜨고 이러는데 밀착도 좋고 괜찮네요. 아무튼 저는 그래도 제가 만든 쪽을 더 선호한다는 거. 원하는 모양대로 원하는 컬러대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 네, 그렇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루한 영상 정말 길었죠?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서 오래 끌었는데 궁금한 점이나 요청사항은 댓글창을 이용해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예쁜네일 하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